색깔 바뀌셨네. 와, 씨.
어?
뭐라고?
만나자마자 안아주지도 않고.
어디 갈래?
안아주지도 않고.
어디 갈래? 와, 이 텍스처 잡히는 거 봐. 와, 살이 진짜 너무 좋다.
<laughs> 그렇게 말해야 돼?
왜?
어? 살이 너무 쪘다. 아. 마트 다녀오셨어요? 어?
이거랑 같이 싸서 먹어야지.
오이다.
오이 싫어해?
아니? 오이 완전 좋아하는데.
아니야, 다 먹어, 다 먹어. 아니야, 안 먹을래, 나. 너는 그냥 그거.
헐. 그냥 그렇다고? 밥 뭐 먹냐고 하니까 또 찾아보는 상영.
아무거나 먹자, 그럼.
이거 먹고 싶었는데.
맛있나 봐. 밖에 안 식어?
몰라. 자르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딱 봐도 색깔 맛있어 보여. 진짜 맛있어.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맛있지?
근데 내 맛은 아닌데.
이거.
이거 먹어봐. 상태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 있어.
묻었잖아.
맹신하겠다.
아! 대박.
<laughs> 네. 아, 싫어.
아, 진짜 맡아봐. 아! 대박이지. 어?
이거랑 같이 싸서 먹어야지.
오이다.
오이 싫어해?
아니? 오이 완전 좋아하는데.
굉장히 싫어하는 듯한 그거였는데.
음.
괜찮아?
음.
괜찮아?
음.
괜찮하네.
음. 아, 진짜 맛있다.
만족?
응.
응?
응. 만족 후.
너무 진하네.
또 먹고 싶어?
아니, 누리 먹어, 누리 먹어. 나 지금, 난 배부르다니까. 누리 많이 먹어. 너 왜 이렇게 급하게 먹어, 근데?
급하게 아닌데?
아, 그래?
응.
맛있지?
응.
잘 먹네. 어? <laughs> 잘 먹어. 잘 먹네. 자. 아니, 난 안 먹.
냄새 없어졌어.
아니, 안 맡을래. <laughs> 응, 나. 스프는 없나? 연어 좋아하시나 봐. 아니, 안 먹을래. 아니, 안 먹을래, 난 그냥. 그래.
맛있어.
뭐, 이거 이렇게 앞으로 데려와?
<laughs> 몰라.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잘라줄게.
아니야, 다 먹어, 다 먹어. 아니야, 안 먹을래, 나.
왜?
연어는 그냥 가.
헐. 그냥 그렇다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럼 나 나눠 먹어야 돼.
누리 두 입 먹어.
어떻게 별로일 수가 있지?
나는 연어는 샐러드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샐러드가 아닌데?
그러니까 연어 샌드위치는 별로인 것 같아, 나는.
왜?
연어 향이 너무 강해. 그냥 연어 먹는 느낌이야.
내가 <laughs> 먹는 거지.
그러니까 빵이랑 안 어울려, 나는 연어가.
응?
내 생각에. 연어는 회랑 먹어야지.
밥이랑 먹어야 돼?
뭐 밥 아니면 초밥이나 회. 빵이랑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렇구나. 밥 뭐 먹냐고 하니까 또 찾아보는 상영.
아무거나 먹자, 그럼.
갑자기 동영상 키니까 왜 아무거나 먹자고 하냐?
<laughs> 아니, 나 상관없어.
어?
상관없어.
거짓말하네.
진짜, 돈까스 이런 거 좋아하잖아, 누리.
어. 아니야. 그런 돈가스가 아니야.
맞잖아, 경양식 돈까스.
아니야. 김밥 천국 돈가스 해야 돼.
그럼 김천 가자.
찾아보는 거 봐. 64, 65위까지 내려갔어.
촘촘?
별로야.
커리?
그냥 그래.
명동교자? 안진?
어!
반반국수.
국수는 별로다.
조금 뭘 먹고 싶은 거야?
명동교자 먹자, 그냥. 먹을 게 그거밖에 없네. 뭘 사셨나요?
이건 안 살라 그랬는데 누리가 사라고 강요했어요.
뭐 났으니까 그렇지. 손톱 좀 깎아야겠다. 손톱도 깎아야겠어.
맞아, 손도 깎아야 돼.
시장터 같아. 이럴 줄 몰랐어.
<coughs> 그니까.
미안해요.
근데 심지어 계산도 먼저 했어.
갑자기 카드 달라고 그러고 당황했네.
근데 이거 뭐야?
왜? 아.
아니야.
아, 이거 써.
아니야. 휴지로 닦고 쓸 거야.
먹어봐.
먹어봐. 찍어줄게 해놓고 그래.
찍고 있어. 아, 이것도 찍어야 돼?
끈적끈적해.
어때? 우와.
색깔이 왜 이래?
클로렐라면일걸?
맛있어?
맛 똑같아? 그럼 내가 클로렐라면 <laughs> 반반인 줄 알았어.
뭐가?
내가 클로렐라면 먹을게 이랬는데 보니까 누리 것도 초록색이네.
리필한 항영. 맛있니? 어. 이거를 준 줄 알았는데 얼마나 크면. 어? 껌이야?
나가자. 찍고 있어?
어?
이거?
어.
아, 뭐야, 바뀌었어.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이런 것도 생겼네. 또 나올 때까지 보자. 어쩐지 그래서 여기 사람들 서가지고 막 쳐다보고 있었구나.
가자.
어?
가자.
너 좋아했잖아.
이제 안 나와.